언니 오빠들 유튜브 구독, 페북 좋아요 부탁해요.
그 발소리는 이미 7층까지 온 것 같은 울림이었습니다. 텅 빈 복도, 텅 빈 학교, 쏟아지는 빗줄기. 동기와 저는 오싹함을 느끼고 그 발소리에 집중했습니다. 배달인가 싶기도 했지만 너무나도 섬뜩한 분위기에 저희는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허접했던 광고지하며 전화받는 태도, 그리고 매우 느긋한 저 발소리까지. 이 모든 게 진짜 이상했습니다. 저희는 본능적으로 지금 올라오는 사람과 마주치지 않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발소리는 9층까지는 온 듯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너무나도 이 상황을 즐기는 듯한 저 소리에 저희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1002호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었는데 너무 급한 마음에 남자 화장실로 들어갔지만요. 그리고 그 울려 퍼지던 소리는 저희와 같은 층까지 올라왔습니다. 잠깐 멈칫하더니 복도 끝에서부터 유일하게 전등이 켜있는 1002호까지 갑자기 무작정 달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희는 너무 깜짝 놀라서 터져나올 뻔한 비명을 간신히 참고 서로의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입구로 가서 상황을 한번 보려고 걸음을 옮기는데 동기가 제 팔을 잡으며 겁에 잔뜩 질린 표정으로 막았어요. 그런데 저는 안 보면 도저히 못 참는 성격이라 조심조심 걸어가 눈만 빼꼼히 내어 맞은편에 저희가 있었던 강의실을 보았습니다. 아, 그건 귀신이었을까요? 키가 끔찍히도 컸습니다. 허리까지 오는 부스스한 머리, 빨간 우비에 장화를 신은 여자의 뒷모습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직도 선명하네요. 머리카락만 빼고 비에 흠뻑 젖었는지 새빨간 우비에서 빗물이 뚝뚝 흐르는 모습. 그 여자는 문 앞에 가만히 서서 텅 빈 강의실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의 어깨가 서서히 뒤로 저희 쪽으로 돌았습니다. 저는 다시 흠칫 놀라 고개를 뒤로 돌렸고 화장실에 동기가 있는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넋이 나간 표정으로 동기에게 조용히 하라는 손짓을 했는데 들키는 순간 정말 죽을 것 같았습니다. 다시 비에 젖은 장화 소리가 천천히 화장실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저희는 식은땀으로 이미 온 몸이 젖었고 머릿속은 새하얗게 돼버렸습니다. 들어오면 어쩌지? 어쩌지? 정말 숨죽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다행히도 남자 화장실이 아닌 옆에 여자 화장실로 들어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세면대에 물을 트는 소리가 곧이어 들렸고 저희는 그 타이밍을 놓칠 수 없었어요. 있는 힘껏 복도 끝 계단으로 달렸습니다. 남자 화장실에서 달려나왔던 그 짧은 순간 세면대를 향해 고개를 숙이고 있던 여자를 슬쩍 보게 되었는데, 아, 얼굴이 화상 때문에 녹아버린 것처럼 잔뜩 일그러진 모습으로 세면대 앞에서 허리 숙인 그 상태로 고개만 돌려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씨발! 아! 아 뛰어! 아 뛰라고 씨발! 아! 저희가 복도 끝 계단에 다다랐을 때 곧이어 뒤에 화장실 쪽에서 들려오는 여자의 괴성과 함께 달려오는 비에 젖은 장화 소리. 저희는 어두컴컴한 복도 계단을 미친 듯이 달려 내려갔습니다. 내려가면서 몇 번이고 엎어지고 난리였지만 아픈 줄도 모르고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그 여자의 발소리는 6층쯤에서 멈추었고 순간 1층 로비에 관리인 아저씨가 떠올라 그쪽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 꾸벅꾸벅 졸고 있는 아저씨를 다급하게 깨웠습니다.
그리고 아저씨가 부스스 눈을 뜨셨는데 저희를 보자마자 놀라시면서.
엘리베이터도 안 됐을 텐데 잘도 빠져나왔네.